사랑하는 아들에게. 이번 한 주도 잘 지내고 있지? 지난주 운동회에 가서 아빠는 참 행복했어. 사촌 누나들도 너 보려고 와서 네가 정말 멋있었다고 하더라. 엄마는 오늘도 네 동영상 보시면서 우리 아들이 참 기특하다고 하더라고. 우리 아들이 태권도도 잘하고 달리기도 1등하고 스트라이더도 제일 잘 탔지만
여기도 왕년에 자전거 타신 분이 나왔습니다.
아빠가 정말 칭찬해주고 싶은 건 뭔 줄 아니? 뭘까? 그건 바로 네가 누굴 보여주려 하기보다는 혼자 있을 때도 자세를 똑바로 하고 진지하게 임하는 모습이었단다. 아들아, 남 앞에서만 멋있는 척 하는 사람이 멋있는 게 아니라 너처럼 남이 쳐다보지 않을 때 멋있는 사람이 진짜 멋있는 사람이란다. 아빠의 이 말은 평생 기억해도 좋아. 그리고 달리기 할 때의 네 모습도 아빠에겐 감동이었단다. 출발이 늦어 세 번째로 달리기를 시작했는데 점점 속도를 높여서 1등을 따라잡는 모습이 정말 대단했어.
잘한다, 잘한다. 네, 응원 부탁드립니다. 우와, 성이 잘한다. 우와.
아빠는 알거든. 누군가가 내 앞에서 열심히 뛰는 사람을 앞지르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를 말이야. 아빠는 네가 1등을 한 것도 기뻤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순서를 뒤집은 네 모습이 훨씬 더 기뻤어. 엄마가 찍은 동영상을 보니 네가 뛰면서 엄마랑 눈이 마주쳤는데 엄마의 응원에 한 번씩 웃어주고는 그때부터 속도를 높이더라.
부탁드립니다. 지금 아지스포츠반, 오세반, 클라라반, 하나라반 친구들이 달리고 있습니다.
네, 응원 부탁드립니다.
엄마는 그 모습이 그렇게 좋으셨나 봐. 사랑하는 아들아, 이번 체육대회를 겪으며 네가 포기하지 않는 모습을 배운 것 같아 아빠는 참 기쁘단다. 이번 주도 몸조리 잘하고 즐겁게 지내렴. 사랑한다, 아이들아.